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오늘 이 아침에 우리의 모든 믿음을, 생각들을, 또 마음을 주님 앞에 옮겨드리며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하루를 넉넉히 이겨낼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시편 32편 7편, 34편 4절, 107편 6절, 제가 이렇게 세 절인데 제가 읽겠습니다. 시편 32편 7절 먼저 읽겠습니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들으시니이다. 시편 34편 4절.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마지막 107편 6절입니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아멘. 이제 3주차는 우리의 모든 상황과 필요 가운데 우리를 건져주시는 하나님을 묵상하게 됩니다. 주기도문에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는 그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들을 주님이 주시는 것들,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성품을 붙들고 이번 셋째 주에 함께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모든 일에 기도로, 간구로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그분의 성품을 우리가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변에 이렇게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놓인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때로 삶이 안전하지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떨 때는 세상의 어떤 부조리와 불합리적인 어떤 시스템 때문에 많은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또 피해자로 될 때가 있죠. 많은 힘을 가진 자들의 횡포 속에 속수무책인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떤 어려움들이, 고통들이 해결되기 전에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이런 고통과 슬퍼하는 자들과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도 마리아와 마르다의 오빠 나사로가 죽었을 때 함께 그들과 슬퍼해 주시고 함께 해 주셨습니다. 사실 예수님은 이 모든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계시죠. 하나님이시니까. 또한 그런 상황을 만들지 않아도 될 수 있는 그런 능력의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그 마리아와 마르다와 함께 아파하고 슬퍼하고 있는 것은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부탁하고 있는 일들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기 전, 에덴이 회복되기 전까지는 저와 여러분이 그들과 함께 하며 아파하고 슬퍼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냥 함께 아파하고 슬퍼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도 할 수 있는 것이지만 오늘 본문에 나온 시편의 기록처럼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구원받기를 원한다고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하나님의 제자들, 하나님의 사람들이 해야 하는 일들입니다. 오늘 시편 제가 세 절을 읽었는데 한 절씩 살펴보겠습니다. 32편 7절은 다윗의 기도입니다. 다윗의 기도는 자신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 가운데 사죄를 구하는 그 내용뿐만이 아니라 자신 삶 속에서 주어지는 어려움들, 위기들, 밀려오는 그런 두려움들, 그것 안에 보호받기를 원했습니다. 주는 나의 은신처요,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나이다. 단순히 하나님의 보호뿐만이 아니라 본인의 확신을 갖고 기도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나의 은신처, 파르라는 덮다 가리다라는 의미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삶 속에서 수많은 위험과 어려움 속에서도 인도하셨던, 인도하고 계시는, 앞으로 인도하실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다윗의 삶처럼 우리의 삶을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성품을 기억하고 기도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또 시편 34편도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은 스스로 하나님을 송축할 뿐만 아니라 회중들에게도 그것을 동참하라고 고백하는 그런 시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단순히 자신이 하나님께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을 끝까지 돌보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함을 보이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 사울에게 굶주린 사자처럼 끈질기게 자기를 추격하던 그 사울의 칼에서 이제 블레셋으로 도망치게 되죠. 근데 블레셋 사람들은 골리앗을 죽인 다윗을 알아보자 그 다윗 안에 그 용맹스럽던 골리앗을 죽였던 그 용맹은 온데간데 없고 다윗 안에 두려움과 공포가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시간을 통해서 다윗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나의 진짜 대적은 내 안에 있는 두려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걷어주셨을 때 비로소 다윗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 두려움에서 자유하게 되었을 때 이 다윗은 두려움에 빠진 자들에게 하나님을 경험하라고 오늘 시편 34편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부르짖음에 시편 107편은 부르짖고 건지신다라는 것을 미완료형으로 사용하였습니다. 이게 미완료형으로 사용했다는 것은 하나님이 한 번만 그들의 기도를 들었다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구원을 베푸셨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 하루도 살아가야 하는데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할 그런 답답한 상황 속에 있습니까? 그런 환경에 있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 상황 가운데서 함께 머물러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영혼들을 위해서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의 자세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하나님의 성품을 붙들고 저와 여러분이 함께 주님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이 여러분에게 맡겨준 그 영혼들과 그 상황 속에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건지심과 구원을 경험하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또 기도해야 될 영혼들, 또 특별히 우리 선교지에 계신 우리 선교사님들 기억하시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